새벽 한 시경인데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가보겠습니다. 수원입니다. 한 시 십삼 분. 편도 이 차로. 오, 이게 뭐야? 아니, 합류 지점인데요. 아, 전동 킥보드. 백색 안전지대에서 전동 킥보드가, 아이쿠, 네. 네, 속도가 빨라 보인다고요. 아, 좀 빨라 보입니다. 새벽 한 시에 여기에 뭐, 여기 저 인도도 없고 그러니까 가다가, 가다가 여기에서, 자, 보겠습니다. 아, 블박차 쪽에 질문했는데요. 아, 상대는 전동 킥보드는 백색 안전지대 침범으로 일단 저 전동 킥보드 가해자입니다. 경찰에서 연락이 왔는데 사고 구간이 램프 구간이라서 속도 제한이 사십이래요. 램프 구간도 사십도 있고 오십도 있고요. 어떤 데는 육십인 데도 있습니다. 저거는 저 수인선과 합류하는 구간이고, 제가 램프에 올라타면서 여기부터 오백 미터 오십 킬로미터 그걸 봤거든요. 근데 경찰은 램프 구간이 사십이라고. 글쎄요. 그래서 만약에 블박차가 육십이 속도 넘었으면은 그러면 블박차도 쌍방 가해자가 된다는 거예요. 아, 과연 램프 구간이 맞나요? 쌍방 가해라고 그러면 과실비율이 궁금합니다. 아, 근데 또 책임보험만 되는군요. 다른 분 차를 운전하셨군요. 운전자 보험이 있다네요. 아, 운전자 보험 있고요. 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저 이 전동킥보드 운전자가 많이 다쳐서 치료비가 일억이라고 그런다 그러면, 그러면 만약에 육십 대 사십이면은 전동킥보드 육십, 내가 사십, 그럼 제가 사십만 물어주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나중에 합의가 필요하죠. 블박차에서 잘못이 있다고 그러면. 여기서 제한속도, 아, 어, 이분이 오십인 걸 봤어요. 올라가기 전에. 그걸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부터 오백 미터 오십 돼 있네요. 예. 여기부터 오백 미터 오십. 또 저도 road view로 봤습니다. road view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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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참 가보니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또 오십이라고요. 그럼 명확, 램프 구간이라 사십이라는 건 그런 건 없어요. 사십이면 사십이라 써 있어야 돼요. 근데 이분은 사십이면은 경찰에서는 육십일이면은 당신 속도 위반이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이냐 오십이냐 중요한데요. 내가 지나온 구간에 거기에 사십이라는 글자가 없으면은, 네, 그러면 사십을 적용하면 안 되겠죠. 이것도 하나의 다툼, 다툼이 됩니다. 이게 하나의, 하나의 또 중요한 다툼이 돼요. 그리고 제가 이분한테 언제 발견했습니까? 그랬더니 이때 발견했대요. 아, 과연 이때 발견했을까요? 여기가 가로등이 있는데요. 가로등이 있고, 네, 가로등이 있어 쭉 가다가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있긴 있는데 꼼꼼해 잘 안 보이죠? 검은 옷을 입어서. 아, 들어오네요. 여기서. 예. 자, 우선 이번 사고 블박차 잘못 있습니까? 없습니까? 꼼꼼한 곳에서 블박차 잘못 있다, 잘못 없다. 투표 시작. 블박차 잘못 없다가 압도적이네요. 구십육 퍼센트 잘못 없다. 블박차 잘못 있다가 사 퍼센트. 근데 언제 보였느냐가 중요하죠. 언제. 지금 이분은요, 이분은 이때 보였다는 거죠. 예, 앞으로 돌았을 때 이때요. 이게 이분이 표시해 주신 거예요. 근데 과연 이때 보였을까요? 조금 더 전에 안 보였을까요? 아무리 껌껌한 옷을 입고 있었다 하더라도 지금 좀 보이, 보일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예. 여기는, 여기는 흔적만 보이는데요. 자, 그런데요. 그냥 조금 다치기만 했으면 다행인데요. 조금만 다치기만 했으면은, 어, 속도 위반 사고가 된다 하더라도, 뭐, 다쳤으면은 뭐 벌금 정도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환자 상태가 어떤가요? 했더니 다리를 절단해야 된답니다. 혼수 상태였다가 이제 깨어나긴 했는데 눈만 뜨고 있대요. 대화가 안 된대요. 그럼 지금 머리를 크게 다쳐갖고 식물인간에 가까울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다리는 절단해야 된답니다. 전동킥보드 혼자 타고 있었나요? 머리도 크게 다쳤나요? 전동킥보드 처음 본 순간 캡처, 아까 그거예요. 블박 영상이 실제 운전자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운전자 눈보다 블박 영상이 어둡지요? 제가 이렇게 질문했어요. 운전자 보험 있다고 그래서 운전자 보험 책임보험밖에 안 되는 대신 운전자 보험 있다고 그러셨어요. 운전자 보험 언제 가입했나요? 중상에 대한 형사합의금은 얼마 나오나요? 운전자 보험에서 변호사님비는 언제부터 나오나요? 경찰 단계부터? 법원에 기소된 단계부터? 블박차 속도는 어느 정도였을까요? 전동킥보드 혼자 타고 있었습니다. 머리 크게 다쳤다고 합니다. 블박 영상이 더 밝다고요? 아니에요. 이거 운전자 눈보다 어둡게 찍힌 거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어두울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까지 몇 미터 되겠어요? 삼십 미터가 채 안 돼 보이는데 전혀 안 보인다고요? 흰색 위에 흰색 안전지대에 있어 검은 게 있어 보여, 보였을 것 같아요. 만약에 안, 진짜 안 보였다면 썬팅이 무슨 진짜 짓든가. 운전자보험 옛날에 가입했네요. 아이, 이천십팔 년. 형사비용 삼천만 원밖에 안 나온다네요. 아이, 그럼 어떡한데요? 변호사님비 오백만 원 나올 거예요. 변호사님보다 사망하거나 또는 식물인간 되면 다리 절단이니까 일단 중상해는 무조건 중상해죠. 형사합의가 필요한데, 하, 답답하네요. 속도는 육십오, 칠십오.
불안하네요. 본인이 육십오에서 칠십오라고 그러면 그보다 더 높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도로교통공단에서 분석하면. 아, 운전자 보험이 요즘 거 같으면은 이억 원까지 나오잖아요. 답답합니다. 유튜브에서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설명드릴까요? 그곳 제한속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설명해 주세요. 경찰은 사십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사십이란 내, 내 차가 쭉 지나온, 지나온 곳에 사십이라는 거 없으면은 사십 아니니까, 아니, 아니어야 된다는 의견입니다. 아, 근데 그 전부터 오십으로 돼 있었어요. 예. 아, 참, 운전자 보험 왜 옛날 거예요? 한 달에 얼마나 내시나요? 한 달에 글쎄 쓸데없이 삼, 어떤 분들은 삼, 사만 원씩 내는데 옛날 거인 분들도 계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다리 절단해야 되고 머리 때문에 식물인간 될 가능성도 있고, 그러면 이게, 이게 무죄, 무죄 나올까요? 무죄 좀 만만치 않아 보여요. 이거보단 더 잘 보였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속도가 빠르지 않았으면 넓, 더 멀리, 멀리 보이, 더 넓게 보이죠. 속도 빠르면 좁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거 실사를 할 겁니다. 경찰에서. 네. 실사해 보면은 이거보다 더 밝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형사합의가 필요하죠. 지금 답답한 상황입니다. 한편 저는 이 전동킥보드 운전자 지금 새벽 한 시가 넘었, 넘었다고 그러거든요. 그럼 새벽 한 시가 넘어서 아 저렇게 껌껌한 데서 왜 저렇게 검은 옷을 입고 나왔을까요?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이런 점퍼를 입었더라면 밤에, 아 물론 저렇게 무단횡단하면 안 되죠. 근데 설령, 네, 했던 전동킥보드 밤에, 밤에 나올 때 흰옷, 흰옷, 아니, 흰옷 회사가 좀 번쩍번쩍번쩍 하는 걸 좀 달고 오든가. 전동킥보드 저 라이트도 없는 것 같죠? 라이트? 라이트도 없네요. 예. 라이트 있어도 밑에 조그맣게 잘 보이지도 않아요. 옆으로 가면은. 마주 올 땐 잘 보이는데요. 마주 올 땐 그래도 이렇게 뭐가 불이 오는 게 보이잖아요. 아, 좀 안타깝습니다. 이걸 만든 이유는요. 제가 그러죠. 시골길, 인도, 인도 없는 시골길, 내 어차피 차도 가장자리 걸어가잖아요. 그러다 사고 나지 말, 마시라고. 또 전동 킥보드도요. 보세요. 씨알피에스님께서 전동 킥보드 타실 겁니다. 네. 쭉 가면서요. 그러면 보이지 않았을까요? 미리? 저렇게. 예. 아, 밤에, 밤에, 예. 저, 그래도 저, 저, 전동 킥보드 불까지 켜면 더 잘 보이잖아요. 위에는 하얗고 밑에는 뻘겋고. 전동 킥보드 세워놓고 자동차가 가보겠습니다. 자, 하향도 켜고.
전동 킥보드를 세워놓고 반광점퍼를 덮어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이 전동 킥보드가 어디 있었나요? 쭉 가면서 저 바깥에 있었죠? 바깥에 쭉 가면서 네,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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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어요. 반광점퍼 입어서 미리 보이죠? 저거 옆에 미리 보이죠? 미리 미리 보고 저 뭐야? 그럼 빵 해줄 수 있죠? 어, 미리 보였을 텐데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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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반광점퍼 지금 인터넷에 많이 있어요. 네, 한문철 TV 것도 있고요. 중국산 뭐 육만 구천 원, 뭐 삼만 삼천 원 많이 있어요. 뭐든지 좋습니다. 밤에 전동킥보드 타고 나갈 때는요, 예, 나를 잘 보이게 입으세요. 아니면 온몸에 칭칭칭 번쩍번쩍번쩍 하는 거 달고 다니시든가요. 이분, 어, 저 전동킥보드 다리를 절단해야 되고 지금, 네, 대화가 안 된답니다. 헬멧 꼭 쓰시고요. 그리고 가능한 밤에 타지 마세요. 밤에 타야 된다 그러면 좀 나를 잘 보여주세요. 운전자 보험 하면 누가 생각나시나요? 그렇죠. 저 한문철이죠. 대한민국 대표 운전자 보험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 예전의 운전자 보험은 법원에 기소된 이후에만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받을 수 있었지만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업계 최초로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의 선임비를 지원받을 수 있게 만든 거 알고 계시죠?
특약 한 사고당 실손 비례보상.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놓친 게 하나 있었습니다. 어, 하 실장, 어제 맡은 그 형사사건 선임비하고 의견서 제출했죠?
어, 변호사님, 그게 아직
어, 그거 서둘러야 되는데.
변호사 수임료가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어, 그 사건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 지원해주는 운전자 보험 아니었나요?
그렇긴 한데요. 보험사에서 곧바로 선임료를 지원해주는 게 아니라서 의뢰인이 돈을 빌리러 다니느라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니, 보험도 가입되어 있는데 돈을 빌리러 다닌다고요? 이게 무슨 얘기죠? 지금까지의 운전자 보험은 내 돈으로 먼저 변호사 비용을 지급하고 나중에 보험사에 청구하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큰 돈을 마련하는 게 쉽지는 않죠. 그런 경우에 대비하기 위해서 운전자 보험에 가입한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 문제점 해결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도 저와 DB손해보험이 함께 만들었습니다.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변호사를 선임하는 즉시 선임비의 오십 퍼센트를 곧바로 지급합니다. 타인 사망, 중대법규 위반 중상해 일에서 삼 급 시 가입금액 한도 내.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든 초기 대응 플랜 한 번 더 앞서가겠습니다. 지금 알아보시죠? 일육사사 공공칠공, 일육사사 공공칠 빵! 보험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